귀족도 아니죠. 그렇다고 인물이 아주 뛰어난 것도 아니에요. 자, 샤넬의 관심을 사로잡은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었습니다.
음.
뭐죠?
바로 이 남자의 취미였어요.
취미.
취미?
발장의 취미. 이 발장이 승마를 굉장히 좋아했던 거예요.
아, 말을 잘 타요.
그게 무슨 상관이지?
그렇죠. 이게 무슨 상관일까 싶은데 말 한 마리가 노동자들이 1년을 버는 평균 연봉보다 비쌌으니까 승마를 한다?
아.
야, 이거는 뭐 지금으로 치면 그냥 이 테이블 위에다가 슈퍼카 차키를 딱 올려놓는,
아, 귀족이네.
어.
나 돈 많다, 나 flex 할 수 있다, 이거였던 거예요.
아.
발장의 집안은 섬유산업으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번 신흥 부자였습니다.
신흥부자.
이 샤넬은 결국 발장의 대저택으로 입성합니다.
어?
네.
들어가요?
결혼도 안 했는데요?
맞아요.
심지어 이 남자는 다른 애인들을 데려오면 샤넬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.
음.
코코, 오늘 저녁은 지하에 가서 하인들이랑 좀 먹어.
어?
내가 부를 때까지 절대 올라오면 안 돼.
선 넘네. <laughs>
선 넘은 거죠.
그러면 몽유병이라고 하고 좀 뒤통수 한 대 세게 쳐도 될까요?
네. 네, 그냥 올라가면 안 되나?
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의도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
<laughs> 다음날 기억 안 난다 그러고. <laughs>
어,
자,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각오한 일이었다고 해도 이런 상황이 되면 기분이
나쁜 남자.
아,
아우,
어땠겠습니까?
서운하지.
정말요.
자, 이렇게 정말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이 들 때마다 샤넬은 네모를 하면서 이런 순간들을 견뎠다고 합니다.
네. 전 알아요.
네모를 하면서,
네모?
바느질?
바느질을 하면서.
아니면 계속 코코를 찾았나요? 울면서?
<laughs> 그래서 에꼬꼬 에꼬꼬.
코코, 에코코.
아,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.
<laughs>
샤넬은 애인의 저택에 살면서 모멸감을 느낄 때마다 부자들의 패션을 분석하면서 견뎠다고 해요.
그렇죠.
아, 단초가 됐구나.
네.
아.
샤넬이 본격적으로 이제 이 업계에 등장하기 직전까지 19세기 유럽의 패션은 정말 극단적으로 화려했어요. 이제 로코코 스타일의 귀족풍이 다시 유행할 때였거든요.
아, 막 이렇게.
모자에도 꽃도 달고 리본도 달고 엄청나게 많이 다는데 심지어는 새를 한 마리를 아예 박제를 해서요.
맞아요. 얼마나 무겁겠어요.
통으로 여기를 다는.
모자에다가?
네. 그게 약간 부의 상징이었던 거죠.
어떡해. 응?
와, 씨.
우와, 진짜?
근데 이게 일상복뿐만 아니라 심지어 말을 탈 때도 여자들이 다 긴 치마를 입었었거든요.
아, 그때는.
예?
아.